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현우쌤입니다. 자, 오늘 KBI메탈 주가 전망 살펴봐 드릴 텐데, 자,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해당 주식 세력 매집을 파악하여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흐름 차트 분석해 드리고 이슈 간단하게 또 설명드린 후에, 자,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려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세력 분석 알려드리면서 영상 후반에는 목표 및 흐름 산출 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열심히 촬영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기본 에티켓인 거 아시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금요일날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장 초반에 갭을 띄워줬죠. 갭을 삼 점 구팔 퍼센트 갭을 띄워주고 이렇게 하락이 나와줬는데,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고점과 이 저점을 먼저 찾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맞닿는 자리가 있죠. 자, 이 자리가 맞닿는 자리인데, 자, 이 자리에서 물량을 어, 매집해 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돌파해 주지 못하고, 자, 옆으로 횡보해 주면서, 자, 앞에 있는 물량들 여기서 매집해 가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거래량과 함께 상승이 나와줄 때, 자, 여기가 이제 전고점이 되겠죠. 자, 이 자리를 돌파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면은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돌파해주고 나서, 자, 여기 최고점까지 돌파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러나 거래량 보시면은 이렇게 현저하게 줄었죠. 자, 거래대금 들어온 자리, 자, 이 자리를 보셔야 되는데, 자, 우리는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한 자리다 말씀드렸어요. 이 자리를 먼저 찾으셔야 우리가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어떤 흐름이 나와주겠구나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어, 예측해 볼 수 있고, 자, 수익 내는데 참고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상승했고 하락했고 상승하고, 보통 이런 식으로 어, 상승했다 하락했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차트가 움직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자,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돌파해 줬는데 윗꼬리가 달리고 이렇게 눌렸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여기 있는 매물대가 많다는 거죠. 자, 이 구간에 이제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눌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세력들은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 자, 위에 있는 물량을 먹으면서 올라가면 급하지 않는 이상 짧은 기간에, 자, 세력들이 앞에 있는 물량들 기껏, 어, 내려놨다가 다시 올린다고 하면은 물량을 먹고 올릴 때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굳이 높은 곳에 올리지 않습니다. 물량 받아 먹으면서 낮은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수익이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띄워주고, 자, 눌리면서 하락하고 상승하고, 자, 이러면서 옆에 있는 물량들, 앞에 있는 물량들을 흡수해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주죠. 자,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이런 자리에서 장대 양봉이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이런 자리 이제 추세 돌파하고 거래량이 들어왔던 첫 자리, 자, 이 자리가 이제 세력들이 진입했다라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서 우리는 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겠구나라는 것을 어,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자리에 진입해야 여러분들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된 시점에서 어, 거래량 들어오고 추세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자, 여러분들께 문자 드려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거죠. 자, 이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뜨면은 여기 보시면 어, 검색식에도 이렇게 뜨게 제가 설정을 해 두었고요. 자, 이렇게 간편하게 여러분들께 문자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시스템을 만들어 놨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문자 또, 어, 달성 문자 모두, 어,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자리가 이제 세력의 평단가 근처가 되겠죠. 자, 여기가 이제 세력들이 들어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뜬 자리에서 진입을 한다면, 자, 세력의 평단을 맞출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세력 평단 맞춰서 매집해 가는 것도 좋은 매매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저와 함께, 어, 매매 전략을 이렇게 가져가신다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어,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죠. 어, 긴 호흡으로 가져갈 종목이 있고 또 짧게 끊어서 가져가야 할 종목들이 있는데, 자, 트레이딩으로 접근해야 될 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자의 입장으로 길게 가치 투자로 접근해야 될, 어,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어, 천백이십육억 밖에 되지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시는 게 좋다. 자, 물론 이 종목 이런 자리 뚫고 상승해 주면서, 자, 중장기로도 가져갈 수 있긴 합니다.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데 리스크가 좀 있어요. 예, 리스크가 조금 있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실추는 못한다. 자, 그렇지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주가 돌파하고, 어, 거래량 들어오고, 자, 여기, 어, 상승해 줄 때, 여기 돌파해 줄 때 진입하신다면 이 자리까지는 한번 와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길게 가져가시더라도 이런 자리까지 한번, 어, 스윙으로도 가져갈 수 있고요. 예, 중기로도 가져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예, 데이 트레이딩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물론 단타도 가능하고요. 자, 그러나 이런 자리에서, 어, 돌파할 때 정확하게 매수에 들어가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리고요. 어, 비중은, 어, 크게 실지는 못한다. 그러나 데이 트레이딩은, 어, 비중을 실을 수 있죠. 예, 데이니까. 자, 스윙도 조금은 실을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비중까지 다 말씀드리죠. 자, 혹시 이런 자리에서 수익 내보고 싶다. 요즘 워낙 주식 사기가 많아서 이렇게 제대로 된 매매 방법, 어, 매매 타점, 어, 이런 것들을 제대로 공유해 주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자, 맨날 뭐, 뭐 카톡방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막 사기들이 많아가지고, 자, 우리는 정말 제대로 제 영상을 통해서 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 세력의 평단가, 그 다음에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어, 이슈와 어, 재료, 모멘텀 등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저희 채널에 제가 올려드렸던 종목들 다 이렇게 수익률 보시면 다 빨간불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수익을 제가 실제적으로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리고, 제 채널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박제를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이렇게 오셔서 제가 올려드렸던 이런 종목들 한번 꼭 찾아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 내가 자신 있다 생각되는 그런 종목, 제가 말씀드렸어요. 중장기로 가져갈 거, 스윙으로 가져갈 종목. 자, 그건 뭘로 판단한다? 시가총액으로 좀 판단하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으로 판단하셔서 어, 길게 긴 호흡으로 가져가실 종목들 진입하셔서 또 가져가시면 되고요. 또 짧게 가져가실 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짧게 짧게 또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이렇게 어, 문자 받아서 좀 더 제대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신다면, 자, 제 번호 공일공 이육팔육 공구공칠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이거 삼백 분 한정해서 여러분께 제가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요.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신청하셔서 같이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종목 핵심 재료와 이슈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메탈 사업과 그다음에 전장 사업입니다. 전장 사업. 메탈 사업은 구리, 특히 어, 전선과 관련돼서 어, 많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종목이죠. 자, 전기차에도 어, 구리 전선이 들어가고요. 선박에도 뭐 구리랑 전선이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구리와 전선이 들어가는 이런 전기차와 선박 등에 또 에이아이 센터가 있겠죠. 이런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전장사업부를 보시면, 자, 주로 호일이라든지 모터라든지 제너레이터라든지 금속이 들어가는 그런 제품들을 어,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주로 구리값이 지금 들썩이고 있는데, 어, 미국, 중국 유동성을 푼다는 소식과 함께 구리값이 들썩인다라는 이런 이슈들이 있어요. 자, 왜 그런가 봤더니, 어, 유동성이 풀리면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에 따라서, 어, 유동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원자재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기준금리가 인하할 거라는 기대로 움츠려 있던 인프라 건설과 전력 등의 산업이 대출금리가 낮아지니까 점점 활력을 낼 것이고, 자, 원자재가 그만큼 많이 수급될 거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에 원자재가 특히 금속이 이렇게 많이 어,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경기 침체가 아니라 환경에서 미국의 금리 인하는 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구리, 금과 같은 금속이 가장 급등하고, 자, 원유도 점점 오르는 이유가 어, 여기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불안한 정세 속에 달러의 패권이 약해지고 안전자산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원자재 가격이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리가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확산이 있죠. 그거에 따른 전선 등 전력 인프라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그런 모습 나와주고 있고요. 글로벌 경쟁 성장에 인프라 구축, 파이브지 네트워크 확장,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등 글로벌 경제 성장과 기술 발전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자, 구리는 전기 전도체로 태양광 패널, 풍력 터빈, 전기차 배터리 등에 골고루 들어간다 말씀드리고요. 전기차의 경우에는 와이어링, 배터리, 모터, 케이블에도 쓰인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이 그러한 수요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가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전선주와 금속 가격 상승하면서 구리값으로 어, 매출과 실적 기대해 볼 수 있고, 엠에스와 어, 블랙록 사십조 원 에이아이 인프라 동맹으로 펀드를 조성해 어, 데이터 센터 발전소 등 에이아이 인프라 시설에 투자할 것이다 라는 이런 이슈들 나와줍니다. 상반기 견조한 실적에 매수세가 유입될 것으로 좀 기대감을 가지고 어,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영업이익 최대라는 이런 이슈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모터 및 자성 철심, 비금속 제조 판매하는 자, KBI메탈, 자, 이 종목이 상반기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좀 보여지면서 기대감으로 또 상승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계속해서 어, 구리값이고 금값이고 뭐 니켈, 백금, 아연 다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죠. 아, 빨간불을 켜고 있고요. 이십육일 날 금속 가격 일제히 상승 중에 있었고, 구리 가격이 이 퍼센트 이내에 상승하면서 우상향 중인 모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이십칠일 현재에도 계속해서 주가는 상승해주고 있고요. 금과 여러 가지 원자재가 상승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고, 한창 어, 구리값이 많이 올라갔었는데 눌렸다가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고 있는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앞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빠르게 공략하셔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셔야겠다. 그리고 미리 진입하셔서 지금 고전 중이시라면 오히려 추가 매수하셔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 드릴 텐데요. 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은 내용 설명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세력의 매집 현황 알려드릴 텐데, 자, 우리 그 전에 세력의 매집 현황을 파악하는 이유를 알고 가셔야 수익 나는데 도움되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고 가시죠. 자, 여러분 주식할 때 보면 몇 가지 체크할 것이 있어요. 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거래대금과 거래량입니다. 자, 왜냐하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져졌다는 것은 세력들이 개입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즉 돈 들어오는 자리를 파악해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뜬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것을 보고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하여 수익 낼 수 있도록 세력의 평단가, 자, 목표가, 추정 통계를 내립니다. 네. 자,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단적인 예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몇몇 종목들인데, 자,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삼성 이엔에이, 바이넥스, 한국가스공사, 블루엠텍, 우리바이오, 유한양행. 자, 눈치채셨나요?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가 뜬 시점에서 세력과 함께 같이 매집을 한다면 우리도 이렇게 따라가는 매매를 할 게 아니라, 자, 기다리면 이렇게 수익이 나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 종목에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주도주 테마 섹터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장기, 단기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평소보다 월등히 많은 거래량, 거래대금이 포착되었다는 것이죠. 이 황금 다이아 신호는 세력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매집할 때 자연스럽게 포착이 되도록 제가 설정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식에도 이렇게 뜨도록 제가 설정해 두었는데요. 이 황금 다이아 신호 많은 분들이 자료를 요청해 주셨는데요. 죄송하지만 아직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신호는 제가 직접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혼자서 열심히 연구하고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딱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좀 더 제가 연구 중에 있고요. 변수가 조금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는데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려고 어, 자료까지 준비해 보기도 했는데요. 저는 세력 신호라고 하는 황금 다이아 신호가 이렇게 포착이 되면 그 뒤에도 계속해서 세력을 추적하며 세력 매집비를 파악합니다. 간혹 주식을 조금 해보신 분들이 메이저 증권사만 이렇게 보시고 창구에 별로 변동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주가가 올라가지? 또는 왜 주가가 내려가지? 하시는데 숨어있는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메이저 증권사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여의도 팔십구 개 증권사 싹 다 털어서 순매수 수량, 현재 주가를 통해서 매집비를 파악하고 세력 평단가 추정 통계를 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하게 제가 계산한 세력 평단가만 사실상 보셔도 돼요. 제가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최신 업데이트된 정보와 함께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비, 평단가, 목표가 정확하게 문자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공략주, 대응 문자, 목표 달성 문자까지 자, 이렇게 모두 보내드리니까 간편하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실리콘투 이천이십사 년 삼월 진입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 우리바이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진입 팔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넥슨게임즈 이천이십사 년 칠월 초 진입 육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 바이넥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초 진입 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 바이넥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초 진입, 칠월 초 진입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제룡전기 이천이십사 년 삼월 초 진입 이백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러분, 수익 내려고 주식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수익 나는데 참여조차 하지 않는 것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내지 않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선택은 자유지만 아무 조건 없이 서로 윈윈하는 것인데 일단 한번 참여는 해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정보 무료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아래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래 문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 더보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어, 신청하는 방법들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맨 위쪽에 보시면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자, 여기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폼이 뜨고요. 자, 현우쌤의 신호받기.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자, 이렇게 성함을 써주시면 되고요. 자, 성함은 닉네임도 상관이 없고, 자, 뭐 종목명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나 연락처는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인증번호를 눌러주시면, 어, 문자를 통해서 인증번호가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한 가지 이상 중복도 가능하시고요. 어, 선택해 주시면, 어, 이렇게 아래에, 어, 무료 신청하기 있습니다. 자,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자, 이거 십 초면 끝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등록하시면 제가 일일이 문자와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 제 문자 발송 리스트에 이렇게 목록이 올라와서, 어, 문자 발송 인원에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어, 훨씬 편리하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양방향 소통이 불가능하게 댓글을 막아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전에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덕분에 잘 팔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자, 저번에 잘 받고 이벤트 한 번 더 보내봅니다. 소중한 답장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잘 팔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문자를 남겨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자, 이 사람들 바보라서 속고만 살겠습니까? 자, 문자 받아서 수익 냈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요즘 주식 사기가 워낙 많아서 채널에 주가 뜨기 전에 미리 박제를 해버리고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수익 나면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남기도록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댓글을 막아놓기 때문에 자, 아무런 요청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조회수만 올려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임료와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돈은 유튜브가 광고 수입 책정해서 줘요. 자, 여러분들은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서 조회수 올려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채널 활성화 되고요.
광고 수익 올라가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는 비용 이거 아무것도 아니겠죠. 세력 매집 현황 다 계산해드리고 추매, 목표가 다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는데, 자, 우리가 서로 돈 들어가는 것도 없는 이 얼마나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까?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 신호와 자, 세력 매집 현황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저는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세력의 매집 평단가, 목표가 다 숫자로 말씀드리고, 자, 황금 다이아 신호와 함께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추가 매수 타점도 어렵지 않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 매수해야 하는지, 자, 보유를 해야 하는지, 매도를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하는 이유는 수익을 가늠할 수 있는 목표 주가와 손절 라인 등 많은 부분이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 매집 현황을 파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자, 보통 메이저 증권사, 키움, 신한, 엔에이치, 삼성 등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만 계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자세히 보시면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가 있습니다. 자, 이걸 다 체크해야 진정 제대로 된 세력 매집 현황이 파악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우리 채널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부분을 무료로 다 계산해 드리는데, 자, 세력 매집 현황은 첫 번째 매집 비율입니다. 자, 매집 비율이 높으면 수익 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매집 금액입니다. 매집 금액 규모가 커지면 세력이 바라보는 목표 주가 또한 커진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매집 평단가입니다. 자, 매집 평단가 이 가격에서 최소한 세력들이 손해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지지할 가격이고 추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최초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그 시점부터 해서, 자, 세력 매집 현황 이걸 파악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지름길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저는 더 갈 걸로 보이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간다고 생각하는 것과 달리, 자, 우리는 정확하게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전문가는 숫자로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세력 매집 현황을 통해서 여러분께 숫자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비 유월 삼일 거래량과 함께 세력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가 포착된 시점으로 해서 구월 이십칠일 현재까지 매집비를 계산해 보니까 삼백십육 퍼센트가 됩니다. 자, 매집 금액을 산출해 보니까 특정 창구 메이저 증권사에서 구십팔억이, 전체 창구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에서 삼백구십구억이, 자, 그리고 매집 평단가를 계산해 보니까 이천칠백오십 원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팔십구 개 여의도 증권사 순매수 현황을 통해서 매집비를 생성했을 때, 자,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까지 가격을 매길까 계산해 보니까, 자, 기술적 분석상 단기적으로 일 차 목표가 삼천오백칠십오 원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가격 부근 강한 저항선 동반되어서 돌파해야 유의미한 가격이고요. 자, 일 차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잡아야 뇌동매매 자제하고 원하는 수익 목표 달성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 차 목표가는 오천오백 원인데요. 자, 세력 매집 비율 삼백 퍼센트대면 세력 매집 평단가 이천칠백오십 원일 때, 자, 보통 매집 비율 삼백 퍼센트면 평단가에서 최소 삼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목표가를 본다는 거죠.
자, 따라서 이 종목 제가 계속해서 세력 매집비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최신 업데이트가 계속되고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 세력과 비슷한 가격대에 진입해서 수익 내고 싶다 하신다면 자, 제 번호 공일공 이육팔육 공구공칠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계산이 끝나는 시점에 바로 삼백 통 선착순으로 특별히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